안녕하세요. 대박이네 다육입니다. 대박 인사드릴게요. 한 며칠 날씨가 많이 추워서 아이들 춥지 않나 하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늘은 완전히 봄날인 것 같습니다. 아주 하우스 안에는 더울 정도입니다. 바깥 날씨도 부산에는 지금 아주 봄날 같아요. 봄날 같아서 다육이들도 더욱더 빵긋빵긋 빵실빵실하게 웃는 것 같아요. 요 아이 꽃 한번 보세요. 금황성 꽃이 이렇게 터지려고 하고 있죠. 아이들은 꽃도 아주 아주 예쁘고요. 꽃도 지고 나면 요 잎장들도 아주 예쁘게 물이 든답니다. 금황성이 꽃들을 물고 이렇게 빵긋하게 웃고 있습니다. 오늘 대박이네에서 제가 이 아이들을 흥부 가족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계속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. 어떤 아이인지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 오키드스타죠. 오키드스타 저희 키핑하시는 분 것은 아주 흥부 가족이에요. 돌아서면 자구가 나고요. 이렇게 자구가 너무너무 잘 나고 있죠. 이 아이는 돌기로 되어가고 있는 오키드스타인데 자구가 이렇게 또 나고 있어요. 여기서 며칠 전에 뗀 자구를 뗀 자리죠. 요 오키드스타와 크림슨 로터스를 제가 흥부 가족을 만들고 싶어서 밭에 심어 놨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들입니다. 오키드스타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는 자구가 안 나요. 자구 지금 한 몇 개, 한 6개, 5개 정도밖에 받지를 못했는데 아주 제가 질투가 많이 나서 이렇게 밭에 심어 놨답니다. 여기 크림슨 로터스도 자구 2개 받았어요. 제가 품은 아이인데 크림슨 로터스가 이렇게 잘 되어 있는데 자구가 안 나요. 자구가. 저희 키핑하시는 사장님 거는 자구가 흥부식구처럼 바글바글 진짜 많이 나는데 부러울 정도로 많이 나는데 요 오키드스타와 크림슨 로터스가 저한테 온 아이들은 자구를 안 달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밭에 심어 놨답니다.
봄 되면 자구를 달아줄 것 같은데 기대를 해보면서 지금 밭에만 열심히 물 주고 있습니다. 물도 주고요. 올 때마다 눈도장을 찍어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아무래도 큰 밭에 심어 놓으니까 아주 아이들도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을 밭에 심어 놨는데 봄 되면 아주 아주 큰 기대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오키드스타와 크림슨 로터스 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 이 타지마할 자구 뗀 거예요. 이 아이도. 이 아이도 타지마할 자구 뗀 거고요. 자구 뗀 아이들을 이렇게 밭에 심어놨답니다. 이 아이들 볼 때마다 볼매입니다. 볼매. 볼 때마다 매력이 넘치는 아이들입니다. 오키드스타. 예쁘죠? 세 개에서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볼까요? 멋지죠? 너무 멋진 아이들입니다. 며칠 전에 실방한 아이들 이렇게 미라를 만들어 놨습니다. 미라를 계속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. 오늘 날씨가 풀렸지만 주말이라서 월요일날 발송하기로 하겠습니다. 월요일날 발송하면 화요일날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최대한 날씨가 추워서 얼지 않게 이렇게 미라를 해서 아이스박스 안에 해서 보낼 겁니다. 혹 얼 수 있는 아이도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으로 솜과 휴지로 신문으로 해서 아이스박스 안에 야무지게 해서 보내겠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대박이네에 있는 아이들 전부 다 물을 듬뿍 주었습니다. 물 먹고 아이들이 오동통해졌지요. 아이들이 오동통해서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